예수께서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베푸시고 많은 기적을 행하시는 등의 중요한 전도 활동을 하신 곳은 거대한 갈릴리 호수 주변 지역이었다. 본격적인 전도 활동을 하시기에 앞서 예수께서는 갈릴리 호숫가를 걸어가시다가 그물을 던지고 있던 두 어부를 만났는데 그들은 후에 베드로라고 부르게 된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부르셔서 첫 제자로 삼으셨다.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또 다른 제자인 빌립은 모두 호수 근처의 벳새다 출신이었다. 예수께서 갈릴리 호수 북서쪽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는 호수 주변에 사는 병을 앓는 사람, 귀신 들린 사람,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많은 사람들이 걸어서 또는 배를 타고 예수를 찾아왔다. 예수께서는 아픈 사람들을 낫게 하셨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으며 빵 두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도 행하셨다. 이제 예수께서는 유월절 축제를 지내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시고 몇몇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축제에 참가하려고 가버나움에서 떠날 준비를 한다.
안녕히 주무셨어요?
마리아님, 준비되셨어요? 예루살렘까지 멀어요.
유월절까지는 아직 열흘이나 남았으니까 올해도 제때 도착할 거예요.
나귀도 데려가요?
물론이지. 우리 짐도 실어야 하니까. 나귀도 예수님을 다시 보면 좋아할 거야. 그렇지, 주니퍼?
어.
주님께서 나귀가 있을 거라셨는데 세 마리나 있네.
어린 나귀일 거라고도 하셨죠.
이봐요, 내 나귀를 어쩔 셈이요?
주님께서 쓰시겠답니다.
응?
곧 들려드릴 거예요.
주님께서요? 하나님 축복하소서. 뭐든지 드려야지요.
한 푼만 주세요.
됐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래야 율법을 지키는 거지.
아유, 어떻게 된 거지?
아이고,
왜?
저긴 무슨 일이야?
아이고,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에?
사람 좋아.
어?
아무 잘못도 없어.
조용해라. 왜 이리 소란인가?
이전 나사렛 예수의 친구입니다.
풀어줘라. 우리가 찾는 건 나사렛 예수 하나야. 소란 피우지 말게.
하지만
성 안에서 소동이 일어나선 안 돼. 기회를 봐서 올가미를 씌워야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간다. 거기에서 인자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의 손에 넘어가 사형 선고를 받을 것이다.
어, 주님, 그렇다면 저희는 가지 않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오늘 네가 평화를 얻는 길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네 성 안에 있는 돌은 어느 하나도 제자리에 남아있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구원하러 오신 때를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오, 오셨어. 오셨어. 오, 주님.
주님, 다윗의 아드님,
주님. 나사렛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만세!
다윗의 아드님.
할렐루야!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나사렛 예수님, 다윗의 아드님 오셨어. 드디어 오셨. 주님, 주님, 나사렛 예수님, 다윗의 아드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다윗의 아드님 호산나! 예수님 만세! 만세! 예수님 만세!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내리시고 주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셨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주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 포로들에게는 해방을 알려주고 눈먼 사람들은 보게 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며 주님의 은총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어? 어.
나도 볼래요.
으쌰, 이제 보이니? 저분은 나사렛 예수님 예언자시란다.
예언자가 뭐예요?
예언자란 사람들을 가르치고 구원하도록 하나님이 보내신 거룩한 분이란다.
찬미 받으소서.
아니,
도비야, 내 아들이. 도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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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모스, 자네도 예수를 따르는 건가?
그런 말 마세요. 큰일 났어요. 예수란 자가 내 아들을 빼앗아간다고요.
할렐루야! 오, 호산나! 할렐루야!
나자렛 예수님, 찬미 받으소서.
모습이 어떠셔? 어떠시냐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위험이 있으시야.
키가 크셔?
힘있게 보이시야.
모습은 어떠셔?
잘 보지 못했어. 하지만 성서에 쓰여진 그대로야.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 임금이 너에게로 오신다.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신다.
어, 할렐루야! 호산나! 할렐루야!
음, 우린 시간만 보내고 있군. 다들 그잘 따르고 있는데 말이야.
오, 주여! 할렐루야!
왜 그잘 따라다니냐?
그분은 메시아이시니까요.
바보 같은 소리 마. 집에 가자.
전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네가 어떻게 알아?
예수님 말씀을 듣고요. 그분 말씀에서 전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어요.
아들 하나 잃었구나. 아들을 잃었어.
사람의 아들이 큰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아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빛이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잠시뿐이니 빛이 있는 동안에 걸어가라. 그러면 어둠이 너희를 덮치지 못할 것이다. 빛이 있는 동안에 그 빛을 믿고 빛의 자녀가 되어라.
주님, 첫째가는 계명은 무엇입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님이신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둘째 가는 계명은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는 것이다. 이 둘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주님.
너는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와 있다, 토비야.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너희 같은 위선자들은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는 겉은 그럴싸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썩은 것으로 가득 차 있는 회칠한 무덤 같다.
음. 저 말 들었소? 우릴 모욕하는군.
저자의 말을 트집잡아 올가미를 씌워야겠소이다.
로마에 세금을 내는 게 옳은지 물어봅시다. 옳다고 하면 사람들이 그를 이스라엘의 적으로 볼 거고, 아니라면 로마인들이 그를 처벌할 거요.
너희는 스승 소리를 듣지 말아라. 너희의 스승은 한 분뿐이고 너희는 모두 형제들이다. 또 이 세상 누구를 보고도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한 분뿐이시다.
선생님, 선생님이 하나님의 길을 참되게 가르치고 아무도 겁내지 않는다는 걸 압니다. 로마 황제한테 세금 바치는 게 옳은가요?
동전을 꺼내보아라.
음,
이게 누구의 얼굴이냐?
로마 황제의 얼굴이지요. 가이사 황제.
그렇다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려주고 하나님의 것은
오,
하나님께 돌려드려라.
아, 이 비둘기 한 마리 얼마요 도대체? 에? 비둘기 얼마야 이거? 자, 나한테 한 마리만 주시오. 아, 이 돈을 좀 바꿔주실래요? 돈 좀 바꿔주시오.
보았느냐? 저 여인은 누구보다도 더 많은 돈을 넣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넉넉한 데서 얼마씩 넣었지만 저 여인은 가진 것 전부를 바친 것이다. 함께 가자. 난 아버지께 기도하러 가겠다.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아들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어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자, 싸요. 자, 자, 왔습니다. 왔어요. 자, 싸구려가 왔습니다.
베드로야,
예, 주님.
사람들이 왜 성전에 온다고 생각하느냐?
기도드리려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
주사위 노름을 하고 환전상들과 상인들은 저마다 장사를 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자, 자, 자. 네, 네. 자, 한번 해보자고. 자, 어디다 걸 거야? 에? 에? 자. 아이, 내 돈! 내, 내 돈! 아, 안 돼! 안 돼!
물러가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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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
당장 물러가라! 나가라! 성서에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했는데 너희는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우리를 우습게 보는군. 우리 권위를 무시하고 있어.
이것들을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은 장사하는 집이 아니다.
저리 가! 그분을 놓아주시오! 그분을 메시아입니다!
안 돼!
어디 갔지?
축복을 빕니다, 선생님.
너는 누구냐?
이름은 루벤이고 열세 살이에요. 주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함께 가자. 아.
유월절을 며칠 앞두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나귀를 타고 성 안으로 들어가실 때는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며 예수님을 맞았고 겉옷을 벗어 지나가실 길에 펴놓기도 했어요. 유월절 축제 기간이라서 예루살렘은 팔레스타인 전 지역에서 온 순례자들로 넘쳤는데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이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말씀을 듣고 은총과 치유와 위로를 받으려고 모여들었습니다. 유월절 축제 기간 동안 예수님에 대해 큰 적대감을 가진 사두개파 사람들이 자신을 붙잡아가리라는 것을 아시면서도 예수님은 예정하신 대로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기적도 베푸셨어요. 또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셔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어지럽히는 상인들의 탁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리리라 했는데 너희는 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하시면서요. 예수님을 미워하는 이들에게 이 일은 아주 심각한 것이었죠. 누가 예수님을 미워했을까요? 바로 예루살렘 성전의 권력자들이었습니다. 정치적, 종교적, 경제적 힘을 가진 이들이었기 때문에 로마 총독도 그들의 뜻을 무시하지 못했어요. 그들은 사제들과 의회의 원로들로 예루살렘을 다스리고 성전의 예배의식을 주관하며 행정과 사법 문제를 감독하는 일을 맡고 있었죠.
이 성직자 계급의 맨 윗자리는 이스라엘에서도 가장 부유하고 막강한 귀족 가문인 사두개파 사람들의 후손들이 차지했습니다. 그들은 종교적 권한과 영향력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배했죠. 예수님 시대에는 성전의 대제사장직을 십여 년 이상이나 사두개파 사람이 맡고 있었어요. 그 당시 팔레스타인 땅에 살던 유대인들은 종교적, 정치적 성향에 따라 파벌을 이루며 분열돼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을 겪고 있었으며 억압적인 로마 군대도 주둔하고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 사이에는 늘 불안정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성전의 권력자들에게 위험한 인물로 여겨졌어요. 그들은 백성들이 예수님의 선동으로 자신들과 성전을 공격할까 봐 두려워했지요. 기쁜 소식, 즉 사랑의 법과 참된 행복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은 사람들에게 큰 변화를 이루도록 하는 요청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사람들과 해방될 순례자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고 기뻐 환호하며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죠. 바로 이 때문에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수님의 힘을 두려워하던 이들이 예수님을 체포해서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